천구백육십이 년 깡다구 하나는 끝판왕. 어린 오희동, 도망 중인 아버지 대신 삼촌 오관석과 살게 된다. 경찰도 돈으로 무마하는 삼촌. 희동은 깨닫는다. 이 세상 돈이 최고다. 조카 희동은 싸움짱, 삼촌 관석은 배짱짱. 도둑 콤비 결성. 하지만 매사 꼼꼼히 메모하는 삼촌 덕에 감방 드나들기 일상. 감옥에서 만난 인사동 살쾡이 송 사장, 알고 보니 골동품 전문가. 송 사장의 제안. 신안 앞바다에서 청자 좀 건져와. 보수는 무려 사십만 원. 수상함을 감지한 관석. 희동을 목포로 보내 조사 시작. 그곳에서 만난 다방내지 김선자. 그리고 싸움박질 목포 건달 장벌구. 한편 미제 장사로 성공한 천회장. 그의 야망은 대학 그리고 박물관. 청자는 꼭 필요하다. 관석팀에 붙는 수상한 멤버들. 전직 권투선수, 그리고 천회장의 운전기사 임전출. 목포행 열차 안 드디어 시작되는 깽판 그리고 전투. 이 조합 뭔가 큰일 벌어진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